네, 이제 6강입니다. 6강은 컨텐츠에 대해서 이해를 해보는 강의입니다. 사실 사람들이 컨텐츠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컨텐츠라는 거는 글로 적을 수 있는 모든 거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밥집에 갔는데 그 밥집이 어떤 맛이었다라는 걸 적는 것도 컨텐츠가 될 수 있고, 내가 오늘 약국까지 가는 길에 대해서 내가 상세하게 적을 수 있다면 그것도 컨텐츠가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부담감을 내려놓으시고, 저는 다양한 컨텐츠를 생산해서 수익화를 하고 강의를 한 경험이 있는데요. 제가 만든 컨텐츠 중에 일부입니다. 그러면 이런 컨텐츠들을 어떻게 생산할 수가 있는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일단 컨텐츠를 발굴하는 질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상황이 생겼을 때 이 상황은 왜 생기는 걸까? 예를 들어서 배탈이 났다면 그 배탈의 원인은 뭘까? 문제는 뭘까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겠죠. 아니면 이명이 들리는 사람이 있다면 그 이명은 왜 생기는 건지에 대해서도 컨텐츠가 될 수가 있을 거고요. 그러면 그런 질문을 통해서 이명에 대해서 좀 쉽게 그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한다면 어떻게 설명을 할 것인가? 이제 어렵게 얘기를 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 대중들을 상대하는 일이다 보니까 조금 한 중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어떻게 상세하게 설명을 할 수 있을 것인지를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이 이야기가 이 글을 읽는 독자랑 어떤 관계가 있기 때문에 끝까지 읽어야 되는지, 얻을 수 있는 혜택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어떤 상황을 접했을 때 만약에 불편하거나 불쾌했다면 그냥 불쾌하다 하고 끝내는 게 아니고 그 이유, 내가 불쾌감을 느끼는 이유는 뭐고 나라면 어떻게 했을 텐데 라는 해결책을 생각해 보시면 좋습니다. 저는 약국 브랜딩을 함에 있어서, 책을 쓰고 강의를 함에 있어서 고객들의 문제점을 직접 찾아보기도 했었는데요. 저희 고객들 또 그런 약대생들이 모인 커뮤니티에 가서 고민 상담을 해주겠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본인의 문제에 대해서 말을 해줘요. 그럼 그 문제에 대해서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해결책들이 있을 거고, 만약에 해결책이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 글을 쓴다든지 나의 해결책을 알려준다면 그게 컨텐츠가 될 수 있겠죠. 근데 간혹 가다가 내가 모든 걸 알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모르는 질문이 나온다고 치면은 그 모르는 질문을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는지 생각을 해봐야겠죠. 저는 그 질문을 책을 통해서 찾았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책을 통해서 어떻게 나의 고민 또 이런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할 수 있는지 책에서 컨텐츠를 뽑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사실 컨텐츠라는 거는요, 약국에서 어떤 고객들이 왔을 때 내가 복약 상담을 해주잖아요. 이런 상담 후기가 될 수도 있어요. 저도 이제 학교에 나가서 직업인 특강이라든지 아이들과 이렇게 강의를 진행한 다음에 이런 후기 같은 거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런 후기를 통해서 실제로 강의 요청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일상생활에서 약국에서 복약 상담을 한다든지 아니면 약국에서 만난 그런 일화들 있잖아요. 일화들을 글로 한번 적어보시는 것도 컨텐츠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정보성 포스팅이 답이 될 수도 있어요. 옛날에는 정보성 포스팅 하면은 뭘로 적어야 되는지 굉장히 굉장히 막막했는데요. 요즘엔 다양한 정보들이 정말 정말 쏟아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데일리팜에 들어가셔도 이제 다양한 강의들 무료로 이제 보실 수가 있고, 사실 약사공론에서도 많은 강의들이 많죠. 그래서 그런 걸 읽으면서 조금 정리를 해서 고객들한테 어떻게 전달할 수 있을지 좀 쉬운 포인트들을 잡아내면 좋습니다. 저도 판도라 TV에서 이제 니조랄에 대해서 광고를 촬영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위 노출되는 블로그로 다시 돌아가잖아요. 그러면은 네이버가 AI를 통해서 이 포스팅 또 이 블로그가 좋은 블로그인지 나쁜 블로그인지 파악을 하기 때문에요. 이 블로그 지수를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정말 뭐 다양한 이론들이 있는데 사실 네이버는 잘 적은 글을 좋아해요. 그럼 잘 적은 글을 어떻게 하는지를 파악하면 좋잖아요. 일단 이 포스팅이 도움이 되는지 이렇게 파악을 할 건데, 이 도움이 되는 포스팅은 어떤 고객 또 방문자가 이제 방문을 해가지고 이 글을 처음부터 끝까지 천천히 생각을 하면서 읽었고, 이 글이 괜찮다면 다음 글을 읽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로 글을 파악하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를 조금 전문 용어로 page view랑 체류 시간이라고 하는데요. 이 page view라는 거는 1페이지를 본 다음에 아, 글 괜찮네 하고 다음 페이지를 선택하는 걸 말을 하고요. 체류 시간이라는 거는 이 사람이 이 글을 읽는데 걸리는 시간에 대해서 파악을 하는 게 바로 체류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글을 쓰려면은 적절한 그런 길이가 있어야 되고 사람들을 오래 잡아둘 수 있어야겠죠. 그리고 글 사이에 연계성이 조금 있다면 훨씬 좋은 전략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요, 어떻게 내가 모르는 질문에 대해서 이제 책을 통해서 파악할 수 있는지 컨텐츠를 책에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책을 읽을 때 항상 형광펜을 가지고 읽어요. 그래서 당연히 물론 제가 인상 깊게 읽은 부분은 형광펜을 치는 편이고요.
제가 아이디어가 생기잖아요. 책을 읽으면서 내가 고민했던 문제에 대해서 이 저자라면 어떻게 해결을 할지를 계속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떠오르는 아이디어라든지 저자와 비슷한 나의 경험이 있다면 옆에 메모를 해둡니다. 이 메모를 해두면요, 이 책을 끝까지 다 읽지 않아도 중간에서도 나만의 컨텐츠를 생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책을 막 어떤 분들은 간혹 가다가 책을 끝까지 읽는 게 두렵고 부담스러워서 책을 펼치지를 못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완독 전에도 나만의 컨텐츠를 충분히 뽑으실 수 있습니다. 책을 통해서 컨텐츠를 뽑게 되면요, 중간에 이제 더 확장적으로 생각하게 되잖아요. 가장 좋은 방법은요, 이 교보문고에 가셔서 하단에 이 책을 구매하신 분들이 함께 구매하신 상품입니다. 요 탭을 보시면 좋아요. 그러면 이 책을 읽고 같은 이런 분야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이 다음에 어떤 책을 읽었는지 통계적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셔가지고 이 책의 목차도 보고 이 책의 그런 서평 같은 걸 읽어보시면 나랑 관심 분야인지 파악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컨텐츠를 뽑으면 체류 시간과 page view가 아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체류 시간과 page view를 늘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요, 체류 시간을 늘리려면요, 내가 글을 읽고 다음 글을 읽어야지 오래오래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글 내부에 이런 링크를 삽입해 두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글을 읽다가 중간중간에 아래 글을 한번 읽어보세요 라든지 이거에 관심이 있다면 뭐 2탄을 읽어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 사람들이 계속 계속 글을 읽게 만드는 전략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단에 링크를 삽입하는 방법이 있다. 두 번째로는요, 글자 수가 너무 짧으면은 사람들이 금방 읽고 나가버리잖아요. 그래서 글자 수를 한 1500자 정도로 이렇게 세팅을 해놓으시면 사람들이 생각을 하면서 글을 읽게 됩니다. 이제 블로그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면요, 많은 분들이 이 글을 언제 다 적어야 되지, 1일 1 포스팅에 대한 강박이 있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통해서 등록 시간을 예약하는 기능도 있고 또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그 기능들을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을 내가 만약에 적었다면요, 이 글에 대해서 이 글이 어디에 속하는지를 좀 파악할 수가 있거든요. 글을 발행하는 걸 클릭하면 여기 주제라는 게 나옵니다. 이 주제에 들어가셔서 태그를 달 수도 있고, 주제에 들어가셔서 이 블로그의 글의 주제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 주제가 저는 제품에 대한 리뷰를 썼기 때문에 상품 리뷰로 선택을 했고요. 내가 작성한 글이 그때그때 어디에 해당하는지를 분류를 해준다면 이 네이버 측에서 조금 더 빠른 분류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한 번에 글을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있다면 예약 기능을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지금 발행하는 것이 아니고 나는 내일 아침쯤에 발행을 하겠다 하면 예약을 통해서 발행 시간을 설정하신 다음에 발행을 하시면 해당 시간이 됐을 때 블로그 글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이 발행을 설정할 때 처음 블로그를 시작하는 분들은 이 댓글이 허용이 안 돼 있는 경우가 많아요. 댓글과 공감을 허용으로 바꿔주시면은 사람들이 댓글도 하실 수 있고 좋아요도 누를 수 있으니까 이 두 개는 꼭 선택을 해주시고, 블로그랑 카페 공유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거를 꼭 본문 허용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블로그의 다양한 기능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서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까지 컨텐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 성공하는 거는 복잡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1000명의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면은 거기서부터 성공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까지 컨텐츠에 대해서 알아봤고 나의 블로그에 들어온 고객을 행복하게 해주는 거에서부터 블로그 브랜딩 또 약국 브랜딩을 시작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